근데 지금 보니까 아직까지 이제 30%밖에 참여를 안 하고 있다는 부분은 조금 저는 좀 당황스러웠어요. 저거 제 예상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이 한 절반 이상은 하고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사실 저도 그동안 팔로우업을 안 했었지만 그래서 조금 아직까지 생각보다 이거를 참여하시는 주유소가 좀 적구나. 근데 그 당시에도 똑같은 얘기였어요. 그 당시에도 똑같이 주유소가 아니 내 정보를 저렇게 다 갖고 가서 우리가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냐 뭐 이런 얘기 때문에 굉장히 반발이 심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거의 7, 8년이 지나는 동안 그게 아직까지 해소가 안 됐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무언가 그 부분을 조금 더 해소하려는 노력을 조금 더 했어야 되지 않나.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이제 최근에 마이데이터 시대가 되면서 어떤 데이터든 내 데이터가 남에게 고스란히 가는 거에 대한 불안은 꼭 주유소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마이데이터 시작하면서 거기서도 결국 그런 어떤 정보가 어떻게 남한테 공유가 되고 그런 부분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있듯이 지금 방금 주유소협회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종류의 정보가 어떻게 가서 어떻게 활용된다 이런 부분을 좀 정확하게 알려드릴 필요가 있고, 또 주유소 입장에서는 주유소한테 제가 또 부탁하고 싶은 거는 가공하지 않은 정보 때문에 불이익을 받을까 걱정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니 정확한 판매 물량이 가는 걸 왜 불안해하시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반대로. 그렇기 때문에 주유소에서도 조금 더 이런 정책에 참여를 하실 필요가 있고, 또 게다가 지금 이제 계속 에너지 업계에서도 에너지 데이터 플랫폼도 만들어서 데이터를 더 잘 모아보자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도 주유소도 이런 부분에 적극적으로 저도 참여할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저는 이제 정확하게는 유지보수 비용이 어느 정도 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데이터 오류가 났을 때 아까 수정하기가 어렵고 이제 그런 부분을 그럼 과연 어떻게 해결해서 주유소분들이 일단 내 데이터에 가는 거에 불안함은 차치하고라도 그런 편의성을 어떻게 도와줄 것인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부에서 어떤 유지보수 비용이 저는 어느 정도 드는지 잘 모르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원을 해준다든지 그런 부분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관리원이나 이런 데서 어떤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어떤 이런 내용, 이 수급 보고가 어떻게 간다. 저도 처음에 들었을 때는 이해를 했지만 이제 지금 주유소 분들은 이렇게 일일이 설명을 안 들으시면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설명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주유소 업계에서도 주유소 협회에서 이제 결국 데이터의 수집이라든지 이런 게 점점 중요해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협조를 좀 하실 것을 좀 당부할 필요도 있고, 정부에선 지원을 충분히 해주실 필요가 있고, 이렇게 다 노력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